이혼 전문 변호사 박민철이 SBS 동상이몽이에서 톱스타 이혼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이날 방송에서 박 변호사는 스페셜 MC로 출연하며 특유의 사이다 입담을 펼쳤다. 첫 번째 질문으로 톱스타 이혼 많이 시켰냐? 에 대해 박 변호사는 웃으며 답했다. 이혼을 하려고 하진 않았고 제가 나서서 하라고 하진 않았어요. 그의 말에 출연진은 웃음을 터뜨렸다. 박 변호사는 이동건의 이혼도 담당한 바 있다. 그는 이동건 씨와 개인적으로 친한데 아내를 소개해줬죠. 그런데 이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고 털어놓았다. 이혼 절차에 대해 박 변호사는 합의 이혼이라도 기일이 걸리고 법적 절차가 필요하다. 그 과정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역할을 했다고 설명했다. 부부싸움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졌다. 박 변호사는 변호사는 말싸움에서 안 진다. 그런데 말싸움 잘하는 남자 정말 재수없죠? 라며 웃었다. 박 변호사는 결혼 생활에서의 위기와 관련된 일화를 나누기도 했다. 아내가 세균에 민감해 코로나 기간 동안 집안 청결을 철저히 관리했는데 결국 아내와 딸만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저는 밖에서 놀다가 걸렸죠. 라며 웃음을 자아냈다. 마지막으로 박 변호사는 이모 부부에 대해 언급하며 자주 싸우는 부부는 이혼 확률이 0%다. 성격이 비슷한 부부는 한 번에 터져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다고 덧붙였다.